여러분 스트라이크 상장 폐지가 결정되었고, 지금 집중하셔야 합니다. 정확히 8월 21일 날 상패가 되는데, 이때 하루에도 171% 찍으면서 상패빔 보여줬는데, 지금 실시간으로 마이너스 17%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마 거의 대부분 사람들은 지금 매도하려고 하실 텐데, 일단 매도하지 말고 제 말씀 1분만 들어주세요. 저는 직접 VPN 우회해서 세력들 계획 자료 알아냈습니다. 제가 확인한 바로는 지금 떨구는 이유가 일단 개미털기인 거고, 상패하기 며칠 전에 한번더 마지막으로 쏜다고 합니다. 이 세력들의 상패빈 모르시면 돈 휴지 조각 되는 겁니다 지금 진짜 정신 차리고 손해 최소화 하셔야 합니다 제가 분석한 세력들의 타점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 끝까지 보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결론만 보내드리겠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186-3948이 번호로 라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손실복구 하시는 거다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 절대 매도하시면 그냥 돈 땅에 버리시는 겁니다 저번에 비트코인 골드 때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살려 드렸잖아요. 직접 분석한 세력들의 개미터는 타이밍 그리고 올리는 타이밍. 제가 급하게 알려 드리는 겁니다. 스트라이크 세력 일정 알아봤고요. 우선 우리가 가장 염두에 둬야 할건 뭐냐? 바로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물량 넘겨서 나갈 거냐. 세력들의 정보가 지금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렇지만 이 정보를 알수 없지만 제가 해냈습니다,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무튼 일단 스트라이크 관련해서도 제가 알아낸 정보는 보이는 차트처럼 이렇게 올렸다가 한 번에 내리는 거고 어차피 세력들은 절대 손해를 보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업비트 빗썸 다 알트 돌아가면서 순환매 나오고 있잖아요. 이틀 동안 거의 200%가 오르는 시장인데 이런 시장이랑 맞물려서 스트라이크 상패비 미친듯이 쏠 겁니다. 어차피 지금 세력들이 본격 불장전에 돈 벌려고 하는 시장인데 손실 같은 건 그들의 계획 속에 절대 없고 상패를 하던 말던 무조건 수익 챙겨서 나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상패전에 한번 크게 쏘아 올리고 나갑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분석하고 알아온 세력들의 정보 공유 드릴 건데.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제가 알아온 이스트라이크 세력 목표가 공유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선착순 딱 30분에게는 제가 VPN으로 확인한 세력들의 자료들도 같이 공유드리겠습니다. 물론 저는 1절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5초면 끝납니다. 화면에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 01081863948이 번호로 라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연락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조금 주섭없이 말을 한것 같은데. 연락주시면 제가 오늘 보고 찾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드릴 거니까요. 진짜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연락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5초만 틀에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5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빠른 소식과 찾은 정보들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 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 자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99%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800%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는 걸 들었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백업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만에 110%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겁니다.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5일 후에 미친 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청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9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팔톱에서 사서 정수리에서 판거 보이죠. 아르고 최고 전문 타들 아실 거니까 길게말안 하겠습니다. 010-8186-39482번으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바로 보내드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백업식 보러 갑시다.